마가복음 일 장 십칠 절 καὶ εἶπεν αὐτοῖς ὁ Ἰησοῦς δεῦτε ὀπίσω μου καὶ ποιήσω ὑμᾶς γενέσθαι ἁλιεῖς ἀνθρώπων. 그리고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를 따라 와라. 그리고 내가 너희들을 만들 것이다. 사람을 낚는 어부로. 먼저 예수님께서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에게 갈릴리 바닷가에서 말씀하시는 장면입니다. δύθε는 오라라는 particle입니다. 내 뒤로 오라. ὀπίσω는 after입니다. 나의 뒤로 오라. 그리고 ποιήσω는 미래 시제입니다. 내가 만들 것이다. ποιέω는 만들다라는 뜻인데 뒤에 미래 시제를 나타내는 시그마가 오고 어간의 끝인 엡실론이 에타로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너희들을 만들 것인데 어떻게 만들 것이냐면 부정사가 쓰였습니다. γίνομαι가 현재형이고 부정과거, 부정사 그리고 중간태입니다. 어떻게 만들 것이냐면 사람들을 낚는 어부로 만들 것이다. 여기에 낚는이라는 표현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사람들의 속격으로 쓰여서 어부들로 만들 것이다. 즉 낚는다는 것이 이제 암시가 되어 있습니다. 속격 of가 여러 가지 뜻으로 해석이 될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 첫 번째는 subjective라고 해서 주어로 쓰이는 경우, 두 번째로는 objective, 목적어로 쓰이는 경우, 또는 세 번째로는 어떤 source, 근원, 기원이 되는, 원인이 되는 것. 여기에서는 objective로 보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목적어, 사람들이 목적어가 되어서 사람들을 목적으로 하는 어부들로 되도록 내가 만들 것이다.